뉴스는 아니고요. 안녕하세요, 뉴질맘입니다. 요새 뉴질랜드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요. 아직까지 뉴질랜드 정부 소식을 접하지 못한 분들을 위해서 몇 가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외국인 입국 금지. 뉴질랜드 정부가 3월 20일부터 모든 외국인은 뉴질랜드로 들어올 수 없도록 그렇게 조치를 취했는데요. 뉴질랜드 시민권자 그리고 영주권자 그리고 그의 가족들까지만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두 번째, 100명 이상 모임 금지. 결혼식, 생일 파티, 장례식 이런 여러 명이 모이는 행사들은 자제하도록 되어 있고요. 또 교회 예배 같은 경우도 100명 이상 모이면 안 돼요. 그러면 벌금을 묻게 되고요. 세 번째, 오클랜드 박물관과 도서관이 2주간 문을 닫는다고 하네요. 그 외 수영장도 이용이 불가능합니다. 네 번째, 학교. 이번에 남섬 더니든 고등학교에서 한 명 확진자가 나왔는데요. 그 이후로 48시간 학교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유치원 출석 인원도 확 줄었다고 하고요. 많은 나라에서 학교 휴교령을 내렸는데요. 뉴질랜드 정부는 학교는 정상적으로 운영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마트 현실입니다. 파킨세이브, 카운트다운 이런 데는 생활용품에 대한 한 사람이 살 수 있는 개수를 제한해 놓고 있고요. 그리고 쌀과 휴지는 정말 구하기가 어려워요. 아무래도 외국이다 보니까 밀가루, 빵, 스파게티 이런 것들도 거의 물건이 없기 시작했고요. 이 영상을 찍은 거는 일주일 전인데 불과 지금 며칠 만에 확진자가 갑자기 20명이 되고 28명이 되고 또 20일 기준 오늘 11명 확진자가 더 추가로 발견되었죠.
계란도 많지, 이 정도면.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에 이제 물건들을 많이 사는 것 같아요. 여섯 번째, 급여에 관한 정보. 자영업자나 많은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을 받으셨을 거예요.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린 직원은 월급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내용들이 있고요. 자세한 사항은 링크를 눌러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나라에서는 지금 집 밖으로 못 나오게 하는 곳도 있고 상황이 심각해져 가고 있는데요. 뉴질랜드도 점점 더 심해지지 않을까 싶어요. 모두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또 새로운 정보가 있으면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